Yeah. Although they might go right into A.
나 이해가, 당최 이해가 안 되네. 이게 이상, 이상하지 않습니까? 응? 남의, 남의 뭐, 남의 이야기를, 남의, 어? 남의 이야기를 하지 말라. 근데 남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녹취가 터졌어. 녹취를 깠어. 어? 그러면 거기에 등장한 인물들, 등장한 인물들은, 응? 본인들이 누가 씹고 누가 뜯, 뜯고 맛봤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 등장한 인물들은, 어? 일부, 어? 한 여성은 잠수를 타고, 어? 한 여성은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여성은 뭐 미안한 사람한테 사과를 하고, 어? 어떤 또 연관돼 있는 사람이 여기서 나왔던 녹취에, 녹취에 어떤 이야기에 연관도 돼 있어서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더니 나서지 말라? 본인들은 왜 그러면 왜 나중에 뭐 뒤로, 뒤로 어떤 이야기를 왜 나서서 서로 이야기했어? 어? 둘은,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뭐 백 퍼센트 잘 모르겠지만 둘은 뒤에서 전화로, 전화로 이야기했던 거를 그럼 까지 말았어야지. 어? 뭐 이 녹취가 딴 데로 건너갔어? 그러면 이 여성이 나타날 때까지, 방송을 할 때까지 좀 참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여기에 등장한 인물들, 인물들, 어? 인물들은 어떡하라고? 그냥 뭐 본인 억울함 해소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 아마 사연이 없다고 하지만은 본인들 이야기 속에서 나왔던 이 당사자들은 어떡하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난 이게 이해가 안 되네.
이 여성이 좀 전에, 어? 좀 전에도 뭐, 뭐라고 했더라고? 주먹으로 때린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어? 손바닥으로, 어, 때렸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 당사자인, 당사자인 이 무, 무라는 사람이, 이 무라는 사람이, 어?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 그러면 이 당사자는, 당사자는 이 여성한테 어떤 이야기를, 어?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어? 왜? 왜 그런 얘기를 어디 없는 사실을 들었는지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엔 또 크로마뇽이라는 사람이 껴있고, 어? 근데 이 당사자는, 당사자는 이 여성한테 전화해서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냈는지 전화를 해서 뭐 과장된 것, 과장된 것도 있겠지, 과장된 것도. 근데 왜 다 모든 걸 다 거짓말이라고 할까? 왜 거짓말이라고 할까? 한이 맺혀? 이 사람이 뭐 한이 맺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게 또 나야. 어? 나는 이 사람한테 한이 맺혔어. 근데 이게 구조가 웃긴 거 아닙니까? 내가 이상한 건가? 네, 바람님 어서오세요. 네, 바람 누나 어서오세요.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이 남성, 이 무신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한테 전화할 일이 아니라, 어? 이 사람한테 전화해서 거짓말입니다, 어쩝니다, 어? 근데 이 당사자가 옛날에 어떤 통화 같은 거라든가 어떤 거 뭐 심하게 뭐 욕설 같은 것까지는 뭐 심하게 안 했겠지만, 일부 어떤 말씀에서는 수많은 통화를 해서 어떤 이야기가, 어? 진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누구 말을 믿고 둘이 통화해서 뭐, 아, 난 그런 적 없어 하면은 이 사람이, 이 여성이 거짓말쟁이가 돼야 되는 거야 또? 아니, 거짓말은 거짓말대로 하고, 이 사람의 말이 모든 말이 거짓말, 이 한 사람의 통화를 해서 저 무신님에 대해서 다 거짓말입니다 할 것 같으면 이 사람의 모든 말은 다 거짓말이 되는 거네. 어? 이게 도대체 무슨 구조야 도대체? 어? 이걸 내가 뭐 지금 컨텐츠 삼는 거야? 어? 컨텐츠? 컨텐츠 삼을 게 없어서 이런 걸 컨텐츠 삼아? 본인들 전, 전대에 뒤에서 앞에서 욕하지 못하고 앞에서 이야기 못하고 뒤에서 전화하다가 한 거를, 어? 오픈을 어디서 딴 데로 오픈시켰는지 본인도 억울해가지고 깐다고 하지만, 그러면 이 사람 말에 다 거짓말이라고 하면 이 사람이 나타난 다음에, 나타난 다음에 이 이야기를 하든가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여기 나왔던 등장인물들은, 거론됐던 시청자들 모든 사람들은 뭐 그럼 둘, 둘 여성의 장난감들이야? 어?
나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어? 아, 네, 이근태님 어서오세요. 아니, 그렇게 하고 저 무신이란 사람은 저 누구야? 저 순심이란 사람한테 전화해서 그 이야기를 누구한테 들었는지 왜 그런 거짓말을 했는지가 어떤 게 발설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한 사람한테 해가지고 어, 뭐 그 실수한 것도 맞겠지. 녹취해서 뭐 나 등장인물이 어, 생각 없이 틀은 거에 대해서는 뭐 실수라고 하지만은, 응? 나는 나도 당사자라 그래. 당사자라. 그 고인 되신 분, 고인 되신 분의 죽음에 어? 나를 엉거놓기 때문에 그게 법원 종무는 뭐야? 청주잖아. 본인들이 청주 얘기한 거 아니야. 누가 먼저 시작했던. 어? 나도 당사자잖아. 당사자. 궁금해서 그래. 그런 게 사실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러면 그거를 밝히는 와중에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가 맞는 거지. 거짓말이 맞아? 그 순심의 사람이 무조건 거짓말 시킨 거야? 그러면 거기에 있던 모든 이야기는 다 거짓말이네? 어? 본인도 그럼 거짓말에 다 동조한 거고 이야기했던 것도. 성, 순서가 틀린 것 같아. 순서가 순서가. 어? 아니 그 무신한 사람도 웃기지 왜 저 간단한 여성하고 통화하는 거야? 어? 그거를 고지고대로 어, 미안합니다. 제가 생각 없이 생각 없이 틀어서 틀어서 본인 이야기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쪽 그쪽 그 폭력 사태에 대한 이야기는 저 저분이 얘기한 거니까 저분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어떻게 된 이야기인지 저는 모릅니다. 이게 맞는 거 아니야? 무조건 거짓말이야? 그, 그 부분만 거짓말 시킨 거야? 난 이해가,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이해가. 녹취가 터진 거, 녹취가 터져서 등장인물들한테 사과하고 이거 생각 없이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 아니면 어떻게 그 확답을 하는 거야? 전화통화에서 나는 그런 적 없어. 난 때린 적 없어 하니까는 믿음이, 믿, 믿음을 당사자니까? 근데 그 순심의 사람이 얘기했잖아. 그러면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어? 앞으로 뭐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거짓말이야? 덮어야 되는 거야 또? 그러면 그 순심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야 될 거 아니야, 등장을. 등장 안 하고 있는데 본인은 뭐 이렇게 억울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어? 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궁금해서. 그 사람이 나타난, 순심이란 사람이 나타난 다음에 방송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이야기는 녹취 사건에 대해서는? 딴 데서 터져가지고? 딴 데서 터져도 다 똑같이 둘이 서로 다 뭐 지금 뭐 욕 조금씩 먹는 상태, 상태 아닌가?
희한하네. 뭘 숨겨주려고 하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되네. 나 그쪽 무신한 사람도 참 이해가 안 되네. 그 순심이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 사람한테, 순심이, 순심님한테. 누구한테 왜 거짓말을 했는지, 거짓말을 누구한테, 누가 왜 거짓말을 왜 했는지, 어? 벌써부터 고소해야 된다는 얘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순심이님 허위사실로 고소하겠습니다. 이게 보편적인 사람의, 아, 사람이 아니라 나한테 했던 행동을 보면 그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순심이님 왜 그런 거를 얘기합니다. 얘기, 얘기하냐고. 있지도 않은 사실을. 응? 내가 이상한 건가? 제가 이상한 겁니까? 이거 관심도 없겠지만? 저도 솔직하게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어? 희한하네. 왜 이렇게까지 덮어줄까? 어? 한 맺혀? 다 한 맺혀서 그러는 거 아니야? 다 한 맺혀서? 어? 희한하지, 진짜 희한하네. 아니, 전화 한 통화에 무조건 거짓말입니다. 어제 녹취에 나왔던 그런 얘기는 다 거짓말입니다가 나온다는 이유가 난 당, 당초에 이해가 안 돼서. 어? 녹취는 터졌잖아. 본인이 틀었잖아. 어? 본인이 틀었잖아. 그러면 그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누구야? 저 순심이라는 사람이 떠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당사자가 순심이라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어떤 얘기를 결과물을 찾아내야 되는데, 들은 사람, 들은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들은 사람한테 전화해서 이거 다 거짓말이다. 난 그런 적 없다 하니까는 저 사람에 대한 무신형님에 대한 이야기는 다 거짓말이라는 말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당사자니까? 다들 그렇게 사나? 어? 어, 내 방에서는 그랬는데? 내 방에 와가지고는 주먹으로 때린 거 아니, 주먹으로는 가장된 거고 손바닥으로 때렸다고 그랬었는데? 그러면 폭행 사건은 그 아직까지 저 순심이라는 사람은 폭행 이야기는 확실하게 누구한테 들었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제, 어제는 주먹으로 아구창 때렸다 어쨌다 뭐 죽통을 때렸다 날렸다고 했는데 자기가 좀 더 과장했다 손바닥으로 때렸다 했다나 본인 했다고. 그럼 이것 또한 거짓말이라는 거야? 어? 물어보는 거야. 어? 그러면 모든 아무것도 아닌 이, 이 무신이의 무신이란 사람의 이야기만 저 순심이란 사람이 꾸며냈다는 거 아니야? 어? 다른 것도 다 꾸며낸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
아니 뭔 한을 담았다 그래? 어, 한 담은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어? 무신형님이 한 담아서 어쩌저쩌고. 어? 그 무- 무신님이라는 사람이랑 어떤 많은 많은 그 커뮤니케이션이 있었어? 어? 이 시대방과 어떤 역할, 연, 연계, 뭐, 엮여 있는 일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한 거 아니야, 그지? 한 담았다, 그지? 어? 오늘 뭐 처음으로 전화한 거, 전화했다며. 어? 그럼 그것도 본인이 판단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나도, 나도 내 판단은 내가 하는 게 잘못된 거야? 나에 연관돼 있는 사건에 대해서? 어? 본인은 한 담아가지고 저 무신형님이 한 담아 한이 맺혔다 어쩌다 하면서, 어? 아니 그런 논리가 어딨어? 그런 논리가. 어? 본인은 해도 되고 남은 해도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어떻게 갖고 있는 거야? 어? 나하고 누구 일에 끼지 말라고? 그래서 본인들은 뒤로서 뒤에서 남들의 이야기에 어? 뒷담화가 됐던 못담화가 됐던 그런 거 하면서 놀았던 거야? 차라리 앞에서 하라니까. 앞에서 방송을 켜서 앞에서. 어? 다 억울하겠지. 다 억울한데 이 전화 한 통화에 이 거짓말이라는 거를 해주는 이유가 뭘까? 난 그게 웃겨서 그래. 나 같으면 그러겠네. 아, 그거는 뭐, 어? 녹취에, 어, 등장인물에 제가 허락 없이, 허락 없이 내가 송출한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응? 하지만 뭐 저 사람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내가 뭐 이건 뭐 이게 다 거짓말이라고 어떻게 내가 해줄 수가 없는 없는 상황이니까 그 사람한테 해서 어? 순심이한 사람한테 해서 왜 그런지 자초지종 한번 물어보세요. 이게 맞는 거 아닌가? 아, 근데 나 궁금해서 그러는 거야. 궁금해서. 어? 나 같으면 그렇게 할 텐데. 어? 이렇게 전화 한 통화에 이렇게까지 모든 저 사람에 대한 무신형님에 대한 거는 다 거짓말이다. 아, 근데 또 아닌데? 누구한테 뭐 욕하고 하는 거는 아니겠지만 누구누구하고 전화 통화에서 어? 불만들을 표로했던 게 많이 있는데. 어? 근데 무조건 다 거짓말이라고 하면 왜 그러는 거야, 왜? 어? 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궁금해서. 아, 저 순심이한 사람이 빨리 방송을 켜야 되는데, 그러면. 어? 아, 궁금해서. 왜 그 고인도 나랑 엮여 있거든. 어? 나의 고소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 뭐 운명을 달리했다는 식으로 얘기했던 애들이 쟤네들이거든. 어? 근데 뒤에서는 이 정모, 법원 정모 청주까지 와. 근데 디테일하잖아. 청주까지 와서 청주 법원에서 뭐 했을 때 그날 있었던 일 같은데 누군가 전달했을 거 아니야. 그 순심이한 사람한테. 그 순심이한 사람이 그런 것까지도 다 꾸며내는 거야? 아, 물어봐, 물어보는 거야? 궁금해서. 청주 법원 그때 누가 누가 모였어? 그 빠다, 크로만 형님, 무신님, 고인 되신 분, 어? 근데 디테일하잖아. 어?
누가 전달했을 거 아니야. 왜 이걸 덮어주는 건데? 난 덮어준다고 생각하는데? 어? 고인은 말이 없으니까? 고인은 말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야 또? 희한하지, 희한해. 알다가도 모르겠네. 왜 이, 왜, 그거 굳이 뭐 밝힐 이유는 없지만은 밝혀진 거에 대해서 왜 또 숨기는지나 이해가 안 되네. 어? 디테일하잖아. 청주에서, 법원에서, 어? 거기에 크로마뇽님도 등장하고, 어? 이거를, 이거, 이거를 덮어줘야 되는 이유가 뭐야? 나 같으면 그냥 내가 좀 전에 얘기했지만은, 아, 나, 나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뭐, 이렇게 제가 허락 안 받고 송, 녹취, 녹취에 등장인물 돼서 이런 얘기가 나온 걸 내가 생각 없이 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그, 그 부분은 제가 확인한 바는 없지만, 저 순심이 그, 저 사람한테 확인하시죠. 순서가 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일로 가서 일로, 일로 전화해가지고 그건 다 거짓말이라고 해주는 게 어딨어? 아, 제가 이상한가요? 지금 뭐 마흔 분이나 계시는데 이야기를 안 하시는데, 아니, 난 이게 웃겨서 그래. 어? 이게, 이게 가능한, 가능한 일들인가? 여기서, 여기서 이 무실한, 무실한 사람을 이야기를 했어. 어? 청주에서, 법원, 뭐 정무고, 법원 정무라고 하지? 거기서, 어? 죽통을 때렸다. 어? 주먹으로. 근데 이 당사자는, 어? 당사자는 시대방에서, 어? 죽통은 내가 오버한 거다. 어? 주먹은 내가 오버한 거다. 어? 손바닥으로 때렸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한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인데, 여기 순심이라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당연히 뭔 얘기가 있으면은 이 사람한테 전화해서, 어? 전화번호 알 거 아니야? 모르나? 그거 빠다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빠다가. 전화해서, 어? 녹취 잘하잖아, 녹취. 다 녹취가 되잖아. 그러면 전화해서 누가, 누가, 누구한테 들었는가? 어? 누구한테 들었는가? 어? 누구한테 들은 거 없으면 왜 그런 거짓말을 했는가? 어? 그런 거짓말을 했는가? 이거를 확인을 이쪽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하는 게 맞잖아. 근데 이 사람은 얘기도 안 했는데 전화 통화해가지고 어? 뭐뭐뭐뭐뭐 어떤 어떤 대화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이 맺혀 한이 맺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이 사람의 무신님의 이야기는 순심이라는 사람이 했던 얘기는 모든 게 다 거짓말이다. 야, 이게 진짜 이게, 이거 알다가도 자꾸 모르겠네. 이거 뭔 큰 게이트야 뭐야 이거? 어? 근데 이 폭력 사태는 나도 잘 몰라 솔직하게. 어? 하지만 이 사람이 누구누구 누구 누구한테 전화해서 전화해서 어? 어떤 짜증을 내는 경우는 있다고. 어? 뭐 심한 욕설은 안 했겠지만 어? 욕설은 뭐 이것도 이 사람이 순심한 사람이 또 가장될 수 있는 그 상황이겠지만 근데 모든 걸 다 모든 게 순심이가 했던 사람이 순심이가 했던 모든 거는 다 거짓말이다. 이 사람에 한해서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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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갈수록 골치 아파지네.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야, 이거, 이거 큰일이네. 나 알다가도 이해가 안 되네. 이쪽으로 가야 될 이쪽 이쪽 가서 어떤 누가 그런 말을 퍼뜨렸는지 퍼뜨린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이 당사자가 본인이 만들어낸 건지를 어? 밝히게끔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모든 건 거짓말이다. 이 논리가 맞는 거야? 이 논리가? 얘기는 이 사람이 했는데 순심이라는 사람이 했는데 왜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안 하고 이 사람한테 했을까? 호호, 희한하네. 희한해. 여기에 아시는 분들 희한하지 않습니까? 뭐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그 순심이라는 사람이 내 방에 들어왔대. 아까 주먹은 주먹은 내가 가장시킨 거고 손바닥으로 때렸다. 손바닥으로 때렸다는 거를 제가 자기가 뭐 자기가 들었다나 어쨌다나. 근데 왜 이걸 덮어? 어? 덮고 안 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이, 이런 거를 감춰주는 거야? 어떤 사람의 진위 여부 파악하려는 건 저 순심이라는 사람한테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희한하지. 아닙니까? 이쪽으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순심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어떤 따지든가 뭔가 이 모든 얘기는 거짓말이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저 순심이라는 사람과 녹취나 어떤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 간단한 사람은 모르잖아. 그냥 들었을 뿐이잖아. 들었는데 이 사람 얘기를 듣고선 얼마나 신뢰하길래 한을 담아서 시대방한테 한 맺혔기 때문에 어? 저 순심이가 무신형님에 대한 이야기는 다 거짓말입니다. 이 논리가 맞는 거야? 에? 아, 궁금해서 그랬죠. 궁금해서. 내가, 내가 나만 이상하게 생각하나, 저만 이상하게 생각하나 한번 물어보는 거야. 시청자분들한테 양해를 한번 구해보는 거야. 이쪽으로 가야 될 리가 어떻게 이쪽으로 가서 거짓말이 되는 거야? 어? 순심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하고 뭐 한 거 뭐 그거는 뭐 그거는 나중 뭐 나중에도 뭐 언젠가 또 했지만은 어? 나중에 아니라 근데 이 사람이 얘기했는데 이 사람한테 따져야 되는데 왜 이 사람한테 얘기해가지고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거야? 순심이란 사람이. 본인이 억울하다고 저 순심한 사람한테 억울하다고 어떤 거에서 막 얘기해서 지금 어, 따지고 있잖아. 근데 이거를 이거를 저 사람이 무조건 거짓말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 다 여태까지 거짓말이었으니까? 음, 묘하네, 묘해. 어허, 희한하네. 희한하네. 안 그렇습니까? 어? 나만, 나만, 나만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어? 이게 말이 돼? 어, 웃기잖아. 어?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어. 이 무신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는 이 사람이 했어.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따져가지고 왜 그런 거짓말을 합니까? 에? 왜 그런 거짓말을 해요? 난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럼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할 거 아니야? 나는 아, 내가 거짓말 시켰습니다. 죄송합니다라든가, 어? 아, 난 누구한테 들었습니다. 이런 원인, 어? 처음에 어떤 사람이 했는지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일로 전화해서 어? 일로 전화해가지고 뭔 통화를 오늘 뭐 누구한테 전화번호 누구한테 전화번호 가르쳐줬는지 그러면 뻔히 뭐 전화번호 하는 사람이 누- 누가 있을 거 아니야. 어? 이 사람하고 통화하는 애. 어? 누가 또 터- 전화번호 가르쳐줬을 거 아니야. 근데 전화해서 딱 얘기했더니 이 사람이 얘기했던 거는 모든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판명이 나는 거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그럼 이 여자가 소설 쓴 거네, 소설, 그지? 소설. 청주 법원 만나서, 어? 근데 사람이 한 번 걸릴 거를, 어? 전화 어제 어제 전대에서는 뭐 주먹으로 죽, 죽통을 때렸다고 하더니 아까는 손바닥까지, 손바닥 내가 좀 오바 오버한 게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했습니다. 이 얘기까지 번졌는데도 이거를 거짓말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뭔가? 왜? 고인은 말이 없어서? 어? 희한하네. 이거 희한해. 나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 뭐 하는 사람이야? 어? 호호, 전화통화에 거짓말을 만들어준다. 전화통화에 이 사람은 한 번 번복을 했는데, 주먹에서 손바닥까지 번복을 했는데 거짓말쟁이가 돼야 됐다. 야, 이런 청주까지 법원까지 만들어내고 크라는 사람이 나이 어린 사람, 나이 어리다고 해서 주먹을 대면 뭐 되냐 어쩌저쩌고 그런 일까지가 나왔는데, 야, 이거를 완벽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낸다. 음, 희한하네, 희한해. <clears throat> 삼십 분 했습니까? 이만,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은 있다, 능력은 있어. 어. 그치 뭐. 저는 있지도 않은 불알 삼분의 일을 만들어내고도 그걸 끝까지 우겨내는, 어? 우겨내는 사람들이 있으니. 어. 오월 십칠일, 십팔일 날 이십, 이십, 이십일 년에 받았는데 또 십일월 달에 받아가지고 또 지금까지 버티는 거 보면 능력은 있다잉. 어. 나이도 속여도 끝까지 덮어주는 사람도 있고 물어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야, 이거 대단한데. 뭐, 요 유튜브가 뭐라고 자꾸 이 거짓말들로 덮어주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가.